여러분, 그 역대하 일 장 육 절 말씀 보면은 그 위에 천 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천 마리. 한 사람이 각을 뜨고 제사를 준비한 것이 아니라 수많은 그런 제사장들이 그것을 준비, 그 예물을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 예배를 드리는 과정 속에서 정성을 다하고요, 그리고 형식을 갖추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받으시는 예배를 준비합니다. 그런데 구약에도 피의 제사가 있지 않고서는, 번제가 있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신약에 와서도 마찬가지로 그 솔로몬이 천번 제, 천, 어, 천번 번제를 드린 그 이유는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너무나 크고 놀라워서 정성을 다한 것입니다. 천 번이라는 숫자는 여러분, 어떤 숫자를 우리가 어떤 생각하고 거기에 우리가 어, 관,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자기의 그런 어떤 잘못과 또한 지은 죄와 또한 무엇보다도 죄인인 그 자기의 그런 정체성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그 죄인된 자기를 용서해달라고, 자기뿐만 아니라 이제 자기가 다스려야 될 이스라엘 나라도 백성들도 용서해달라고 번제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열왕기상 팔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고 난 이후에 봉헌식을 할 때에 십사 일간 제사를 드렸대요. 얼마나 많은 그런 피의 제사를 드렸냐면은 십사만여 마리를 드렸다고 합니다. 소와 양과 염소와 십사만 마리, 십사 일 동안. 그러면은 한 달에 하나님 앞에 천 마리의 제사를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할 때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예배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까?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의 그 피값이, 우리를 향해서 흘리신 그 보혈의 피가 있기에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주님 앞에 우리가 달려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이 예배의 그런 어떤 회복이라는 것이 다른 어떤 조건들이 아닙니다. 예? 정말 뭐 프로젝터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한 키보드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피에이 시스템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예배 형식이 있어야 되고, 그런 것이 정성이 그런 어떤 그런 구성도 갖춰주실만이 하나님 받으신다는 게 아닙니다. 예배자의 그 마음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 예배의 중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가 예배 회복을 이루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우리가 믿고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자유하면서 그 진리를 우리가 온전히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순절입니다. 이제 다다음 주는 우리가 고난주간, 그리고 성금요일, 그리고 부활주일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내 삶의 중심에 과연 누가 있는가? 정말 주님께서 좌정하셔서 내 삶을 다스리고 통치하시고 끌어가고 계시는가? 그것을 분명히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는다면 우리 예배는 아무런 의미 없는 예배입니다. 그저 우리가 만족하고 끝나는 예배입니다. 아, 오늘 예, 죄송합니다. 찬양팀 찬양 좋았습니다. 그러고 끝나는 예, 오늘 목사님 예, 말씀 좋았습니다. 우리 성도님 예, 정말 정치집사 정말 맛있게 준비해서 좋았습니다. 예, 정말 그런 뭐 여러 가지 그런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한 달의 그런 삶에 대해서 안식일에 대해서 만족하고 끝나버리면 그 예배가 과연 예, 하나님께 진정 받으셨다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 그 십자가의 사랑, 그분을 우리가 바라보자, 그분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우리의 죄 문제를 통과할 수 없고요. 우리가 주님 존전에 달려나가서 정말 그 지성소에 나가서 주의 영광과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예배 가운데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그 예배와 여러분의 삶을 다시금 회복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은 그 솔로몬의 그런 간곡한 그런 요청에 감동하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 감동을 드린 경험이 있으십니까? 많으실 줄 믿습니다. 아니면 여러분 어, 정말 부부간에 가족들 안에서 예, 여러분 서로가 감동을 준 적이 얼마나 있습니까? 한번 손 꼽아보시기 바랍니다. 뭐, 안 꼽아져요? <laughs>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감동이라는 것이 어떤 그런 조건이 갖춰져야 감동이 있습니까? 그 사람이 정말 바라고 원하는 것을 알고 제공해 줄 때 얼마나 감동해요. 예. 여러분, 제가 한 커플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한 커플이 연애를 했어요. 연애를 했는데 이 형제분이 그 자매인 그 마음을 이제 얻기 위해서 이제 만남을 주선했습니다. 우리 토요일 날 만날래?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장소만 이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장소는 그 서면 로타리 그쪽에 <laughs> 부산, 여러분 서면 로타리 아시죠? 부산에 에, 에, 거기 카페에서 만나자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 형제는 어떻게 했냐면은 어, 두 시간 전에 갔어요. 그리고 그 자매에게 줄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꽃다발도 준비하고요.
그래서 그 한 시간 전에 카페에 가서 그 카페 매니저에게 부탁했습니다. 저 창문에 있는 저, 어, 테이블은 좀 세이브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팁을 제가 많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테이블 위에다가 꽃을 올려놓고 선물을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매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자매가 왔을 때에 영접합니다. 자, 이곳을 앉으시죠. 그랬는데 그 자매가 미리 준비되어 있고 정말 예, 너무나 아름다운 그 꽃다발과 그 자기가 받고 싶은 그 선물을 받았을 때에 그 자매는 감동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우리 여, 여, 여자 성도님들 어떠세요? 감동하시겠죠? 예. <laughs> 감동 안 하면 여자가 아닙니다. <laughs> 너무나 감동해서 그냥 기뻐하는 모습을 그 형제는 보았던 것입니다. 누구 이야기냐면 저희 얘기입니다. <laughs> 저희 사모와 그, 에, 제가 처음 에, 그, 에, 결혼하기 전에 그 교제할 때 그런 어, 어떤 이벤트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그 시대에 제가 준비했는데 에, 워킹 하더라고요. 물론, 물론 이제 기도하면서 했습니다. <laughs> 그 지혜도 하나님 주신 줄 믿고. <laughs> 그래서 에, 그 가운데 저희 사모의 마음을 얻게 됐고요. 함께 기도하면서 가정을 <laughs> 이루게 됐습니다. 여러분, 어, 한 사람에게 감동을 준다는 것은 많이 연구해야 됩니다. 예, 연구해야 되고 그리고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 예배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감동을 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고요. 예. 여러분, 주일이 기다려지지 않습니까? 제가 찬양팀에게도 이메일을 보내지만 정말 기다려진다고 그랬습니다. 왜요? 우리 His Praise Team, 주님의 찬양팀과 함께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 너무나 기다려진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립 서비스가 아닙니다. 정말이에요, 정말. 예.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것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 예배 가운데 임하시는 그 하나님을 그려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동을 줄 수 있는 예배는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예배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을 인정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천 번의 번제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천 마리의 그런, 그런 희생을 치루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육 절, 칠 절 말씀 보면은 솔로몬이 너무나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다 이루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는 작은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런 부족한 작은 자에게 왕으로서 세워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께 예배드릴 예배자의 그런 조건이 갖춰져 있었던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쁘셨겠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예배가 예배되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 하나님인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예배 가운데 임하시고요, 기름 부으시고요, 회복이 나타나고요, 치유가 나타나고요, 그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우리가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찬양과 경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임하시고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worship이란 단어를 영어로 한번, 영어 시간은 아닌데요, 한번 어, 이것을 어, 어근과 어, 어미를 한번 우리가 다뤄보겠습니다. 뭐냐면은 어, worship이라는 것은 W O R S, 어, W O R이 worth라는 단어에서 뗐어요. worth, W O R T H. 그 worth라는 단어는 가치 있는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ship, S H I P는 무엇을 말하냐면 신분을 말합니다. 가치 있는 신분. 네. 누구가요? 우리가요? 아니요. 하나님이 가치 있는 신분이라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삶 속에 늘 동행하여 주시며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 함께 해주시는 그분이 가치 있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찌 우리가 하나님의 감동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하는데 준비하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이 자리에 우리가 나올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저 인간관계 속에서도 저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우리가 갖은 방법을 수단을 다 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가 가장 우리가 핵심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감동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인정하는, 그리고 그분을 우리가 가치를 우리가 높여드리는 우리의 삶이 진정한 예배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감동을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의 예배 가운데 감동을 받으시는 분이에요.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제 번제의 제사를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그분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번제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감동하시며 받으시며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감동하신 그 예배는 어떤 구성을 가지고 있냐면은 우리 오늘 어, 팔 절 구 절 우리 말씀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팔 절 구 절 말씀 시작. 주의 빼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저희는 큰 백성이라 수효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솔로몬은 솔로몬의 관심이 어디 있었냐면은 하나님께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 자신을 왜 왕으로 세워주신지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로몬은 사명을 따라가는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사명을 따라가는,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쫓아서 그가 하나님 앞에 머리를 조아리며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구했던 것이 바로 지혜였다는 것입니다. 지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설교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의 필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면 하늘의 지혜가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아멘. 명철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떤 삶을 우리가 이제 이루어가야 될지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너무나 정말 아름다운 모습 아니에요? 우리가 보면 팔 절부터 해서 십사 절까지 말씀 보면은 너무나 다정다감하게 솔로몬과 하나님과 대화에 나누는 모습이 보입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감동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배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정말 하나님과 그 솔로몬이 나오는 대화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백성을 제가 잘 섬기기 원합니다. 지혜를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면은 우리 함께 십 절 말씀 읽을까요? 시작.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맞은지라. 아멘. 솔로몬의 간구가, 하나님 앞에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였다라고 합니다. 합하였다. 하나님과 그 연합되어 있는, 하나님의 그 응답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 정말 들으시고 원하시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뭐라고 처음에 말씀하시죠? 우리가 보면 어, 십일 절에 보면은 어, 사람들의 그 관심과 사람들이 어떤 요구하는 조건들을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하나님이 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는도다. 자기를 위하여 수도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원수의 생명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은즉. 하나님께서 왜 그 솔로몬의 마음이 주의 마음에 아버지 마음에 딱 들었는지, 꼭 맞았는지 사람의 그 관심과 정욕을 쫓지 않았던 것입니다. 분명히 군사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한 나라가 돈도 필요하고요. 부강하기 위해서는 그런 힘도 필요한데 솔로몬은 그것을 요구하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세워져 가고 하나님의 그 공동체가 어떻게 세워가지는 그 비결을, 원리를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다 맡겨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말씀으로 제가 나라를 다스리겠습니다 라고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 속에서, 여러분이 지금 삶의 현실 속에서 풀어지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맡겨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모든 그런, 에, 여러분 삶의 그런 질고와 고통들을 또한 염려 근심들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다 맡겨버릴 때, 정말 사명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이 아무것도 아님을, 정말 무익한 것임을, 우리가 정말 구하고 간구해야 될 것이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과 의로우심과 우리를 사랑하심, 그 하나님의 그 임, 우리가 예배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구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오늘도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구하는 제목들마다 정말 솔로몬처럼, 솔로몬처럼 정말 사명을 쫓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여러분 삶 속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응답해 줄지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솔로몬이 지혜만 얻었을 뿐만 아니라 부귀 영화도 다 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나 뭐예요? 정말 우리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원대한 그런 정말 완전한 그런 계획 가운데 우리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오늘 예배 가운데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를 깨닫고요, 여러분의 삶에 그런 예배의 회복과 예배의 감격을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저 보좌에 계신 이와 어린 양을 바라보면서 예배할 때 오늘도 이곳에 임하시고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놀라운 변화를 이루시고요, 삶의 놀라운 변화, 그것이 무엇을 이루는 변화입니까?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주시는 놀라운 결실들이, 하나님의 응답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하나님의 공동체 가운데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